자, 안녕하세요. 코알라의 현수의 현수입니다. 오늘은 이제 이거 클래시로얄 나는 덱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다 나는 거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트로피 모드로 하면 위험하니까 클래식 1대1로 그냥 해볼 거예요. 어? 잠깐만, 나 단검 타워야? 근데 괜찮아. 상관없어. 딱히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서. 다 빼. <laughs> 그냥 다 빼고 생각을 해봐. 어? 잠깐만, 타임. 자, 단검 타워 공격 세죠? 붐. 오케이. 아, 까비. 빨대. 아, 아깝게. 아, 잠깐만. 오, 나이스? 이게 다, 잠깐만. 이건 진짜 억간데? 그럼, 단검 타워로 다 공격하고, 붐. 붐. 오케이, 됐고. 아, 이거 또 끌리네. 붐. 이렇게 하면, 빵! 하고, 나이스. 한 대만 쳤으면 됐어, 나는. 해골 드래곤 가르고, 미니언들 그냥 놓고. 자, 여기다가 놓으면 분명히 뭔가 안 끌리는 것 같았는데, 그래, 이렇게 밀면 안 통해. 어, 그래. 너 좀 맞아라. 뽀용. 붐. 이러면은, 이렇게 하면 되잖아. 붐, 붐, 나이스.
이거 여러분들 팁입니다. 여기 이렇게 여기에다 놓지 말고 여기다가 놓으면은 이게 더 잘 돼서 상대가 평소에 놓던 데보다 조금 왼쪽이나 오른쪽 더 가니까 좋죠. 어쨌든 이렇게 공중덱으로도 1초 만에 한 판 만에 이겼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